안녕하세요, 오락실입니다. 일월 십일일 있었던 업데이트 노트를 필요한 부분만 요약해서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규 각성 오티엘이 추가되었습니다. 그 모든 데미지와 평타 데미지 그리고 평타 데미지 증폭 등이 공격적인 스탯과 치명타 저항과 절대 회피율과 같은 방어적인 스탯이 공존하고 있습니다. 뭐 모든 단계가 다 일률적이진 않겠지만 각성 육 단계의 경우를 비교해 본다면 아나킴을 제외한 기존 각성에 소모되는 포인트는 삼백이십 포인트죠. 그에 반해 오디엘 같은 경우에는 팔백육십 포인트로 두 배 이상이 들어갑니다. 첫 번째 특수 스킬은 기존 오백 대 포인트가 드는 반면 오디엘 같은 경우는 이천 포인트로 네 배가 더 들어가고, 두 번째 스킬은 이천 대 오천으로 이 점 오 배, 세 번째 특수 스킬은 오천 대 만 오천으로 세 배가 더 들어갑니다. 첫 번째 특수 스킬을 성공한다면 트리플 확률 오 퍼센트가 추가로 올라간다고 합니다. 어, 승격 가능한 클래스가 추가되었습니다. 이제 나오미나 로티, 모이나, 포티아 등으로도 외형 변경이 가능해집니다. 그에 따른 클래스 컬렉션 또한 추가되었죠. 아레나 던전인 안타라스 둥지가 나왔습니다. 안타라스 둥지는 레이드 몬스터인 안타라스 외에는 등장하지 않는 곳이죠. 금요일 저녁 열 시 사십 분에 등장하고 수요일날 새벽 영 시 되면 사라집니다. 베오라의 궁전이 나왔습니다. 모든 월드에 있는 인원이 혈맹 카타콤 등급에 따라서 입장이 가능합니다. 혈맹이 없거나 하는 분은 일반만 입장이 가능합니다. 그 외에는 자신의 등급과 일반 등급 두 군데가 입장이 가능하기에 모두 입장하셔서 신탁서 등 뭐 일주일마다 한 번씩 구입할 수 있는 거를 구입하면 되겠습니다. 여기는 베테랑 등급 십구 폭젠의 모습입니다. <laughs> 사람이 엄청 많죠. 일반 등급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 등급이나 베테랑 등급이나 뭐 별반 차이가 없어 보입니다. 오히려 일반 등급이 좀 더 널널한 것 같은데? 정상적인 사냥은 불가능할 것 같습니다. 희귀 등급 기간제 아이템 컬렉션이 갱신이 되었습니다. 한 달도 채 되지 않는 기간제 컬렉션이라 하기가 조금 망설여지긴 하지만 요새 파템이 워낙 싸고 뭐 스턴 내성과 데미지 내성, 절대 회피율과 은총 소모량 감소는 뭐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딱 일주일 동안만 혈맹과 연합 기부 횟수가 오 회로 증가합니다. 혈맹 아데나 기부를 통해서도 은총 삼백씩을 더 얻을 수 있어서 부캐릭이 혹시 리세가 안 됐다면 리세할 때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개선 수정 사항입니다. 이제 스캔 필터 대상으로 적대 혈맹 군주와 연합 군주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가방 하위 카테고리를 전체 선택 해제할 수 있는 필터가 추가되었고 파티원이 다른 플레이어를 처치 시에 시스템 메시지가 출력되도록 개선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기능은 캐릭터 이름을 익명으로 표기하는 스파임 분쟁지대 같은 곳에서는 표시가 되지 않습니다. 이제 공성전이나 카타콤 등 중요한 컨텐츠 중에는 균열이 열리지 않습니다. 거래소의 판매 등록 화면에서 판매되지 않은 항목에 대해 모두 선택 버튼이 새로 생겼습니다. 그리고 소모품 우선순위에 따라 퀵슬롯 자동 등록 설정이 원래 반대로 출력되는 현상이 있었는데 이게 삼 주 만에 드디어 고쳐졌습니다. 여기까지가 금일 있었던 업데이트 내용 중 필요한 부분만을 요약해 드렸습니다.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